자, 흉터란 상처가 치료된 이후에 남은 자국입니다. 자, 그럼 자국이다가 이제 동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다니까 또 비동사. 그러니까 is a mark. 자, 흉터란. 음, 근데 어떤 거예요? 상처가 치료된 이후에 남은 자국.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어. 음, 근데 이제 보니까 여기를 이제 which절로 나타내 줘야 돼요. 자, 남다라는 표현이 동사가 되겠고, 자, 상처가 치료된 이후에, 이거는 에 이후에가 들어갔으니까 after. 네, 여기도 치료되다가 동사, 상처가는 주어. 근데 치료되다라는 표현은 음, 여기서 이제 동, 그러니까 동사니까 이제 after 절을 써야겠지. 자, 이제 한번 써볼까요? A scar is a mark. 자, which. 자, 남은 leave 이렇게 쓰면 될까요? 자, 그래서 요렇게 쓰면은 제일 적절할 것 같아요. have 동사도 여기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완료 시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heal이 치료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나아지다, 괜찮아지다, 치료되다 라는 자동사로서 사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현재로는 틀린 거고요. 자, leaves가 아니라 이거는 뭘로가 돼야 돼요? 음. leave는 타동사로 사용하면은 남기다라는 뜻이고 자동사로 사용하면은 떠나다라는 뜻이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남은 이라는 표현을 하려면 leaves를 쓰면 안 되고요. 이거는 is left. 여기는 수동을 써줘야 됩니다. 음, 타동사에서 오는 거니까 목적어 없으니까 당연히 남겨진 이라는 뜻이 되어야 돼서 수동이 돼야 돼요. 근데 heal이라는 단어는 또 자동사로 타동사일 때는 치료하다지만 자동사일 때는 치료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